네, 안녕하세요. 한문 친절히 가르쳐주는 덕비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회몽초정 18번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18번째는 41과 근동이네요. 근동. 근동이란 말은 부지런히 움직이다 이 뜻이죠. 부지런히 움직이다. 부지런할 근, 움직일 동이니까 부지런히 움직이다. 무슨 내용일까요? 자, 또 달아보겠습니다. 호추 불두, 자, 하고 불두하고 유수 불부는 이기상동 고야라 인부지 위생지도하야 하야 운동약 불시 불이시. 하면 하나 달아보세요. 하면 즉 식물 이치 옹체하고 하고 혈맥 불능 유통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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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봅시다. 또 질병 다생 하나니 하나니 인불가 이불 근동 하야 써이가 있으니까 하야 달아보십시오. 이장 근골 야라라. 자, 볼까요? 자, 모르는 낱말을 봅시다. 커서가 반짝이니까 멈춰놓고 이리로 가야 되나? 그냥 두자. 봅시다. 부지런할 근이라 그랬죠? 문호자죠. 문호. 지도리 추예요. 지도리. 문지도리란 얘기하죠. 지도리는 뭐예요? 그러니까 문을 다 매달았잖아요. 문을 매달았으면 그 기둥 부분, 문 쪽을 이렇게 박아놓는 부분. 그러면은 거기다 문이 기둥에 그 의지해서 문을 잡아당기고 열고 닫고 할 때 그게 어떤 기준점이 돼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그게 지도리죠. 지도리. 뭐 옛날에 부모님들이 야 그거 문 지도리에다가 꼽아놔 뭐 이런 얘기 하셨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지도리 추예요.
이게 좀두자예요. 벌레충 요렇게 있잖아요. 좀 먹는 거야. 이렇게 사각사각사각. 응? 좀두, 좀 먹을 두. 그래도 돼요. 좀두, 좀 먹을 두. 흐를 유, 썩을 부자죠. 썩을 부. 이게 부자고 고기 육자가 있죠. 우리가 두부 하잖아요. 두부. 두부도 이게 이 두자에다가 그 콩 두자에다 이 부자 써요. 두부는 뭐 발효가 되었다는 얘기예요. 콩이 발효가 돼서 두부 이렇게 썩을 부자를 쓴답니다. 썩을 부, 부패하다 할 때 쓰죠. 이기 상 동 고야라 인 부지 위생 지도하야 운동약 불이시하면, 여기까지 모르는 게 없네. 즉 식물 이치 막을 옹자예요. 막을 옹, 막을 옹, 옹색하다 뭐 이럴 때 막을 옹, 뭐 저기 체했다, 막을 채자야, 막힐 채자야. 뭐 수채구멍, 뭐 체증 뭐 이러지, 교통체증 뭐 이러잖아요. 그래서 막힐 채, 또 피혈, 맥, 맥이 잡히냐 어째냐, 맥맥자죠. 맥맥, 불능, 유통, 통할 통이죠. 유통, 질병, 다생, 인불가이, 불근동. 이 좀 지난 시간에 했죠. 씩씩할장, 뭐 장할장, 뭐 젊을장, 뭐 튼튼할장, 뭐 이런 거거든요. 이게 힘줄 근자예요. 근력이 있다 없다 할 때 힘줄 근, 뼈골. 자, 그러면 무슨 뜻일까 볼까요? 호추는 문지돌이란 말이에요. 문은 뭐요? 하루 종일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하죠. 그러니까 어때요? 녹슬지 않죠. 그래서 호추가 좀슬지 아니하고, 응? 좀 먹지 않다 녹슬지 않고 이런 얘기죠. 호추가 문지돌이가 좀슬지 아니하고 흐르는 물이 썩지 않으면, 응? 흐르는 물이 안 썩죠. 고인물이 썩죠. 그러니까 흐르는 물이 썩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 써있자는 뭐뭐 때문이다 이런 얘기야. 뭐뭐하고 뭐뭐 하는 것은 이것 때문이다 이 얘기야. 그래서 써있자는 이 고가 있잖아. 이러면 이 고가 있으면 뭐뭐 때문이다. 그런 연고로 써라. 때문이다 이런 얘기. 직역은 하지만 그 뭐요? 문지도리가 좀 슬지 않고 흐르는 물이 썩지 않는 것은 왜 그러냐? 그 항상 움직이는 연고로 써라. 그죠? 항상 움직이고 그래야지 발전이 있지. 썩지 않지. 그래서 그 항상 움직이는 연고로 써라. 사람이 위생의 도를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위생. 그래서 사람이 위생의 도를 알지 못해서, 그러니까 못하야 운동을, 저 같은 경우에 해당되나 봐요. 운동을 만약 때로써 아니하면 그때그때 좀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살이 찌면서 잘 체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운동을 만약, 같을 약이 아니에요. 이럴 때는 만약 약이에요. 운동을 만약 때로써 아니하면 곧 먹는 물건이 쉽게 옹체함에 이르고, 뭐 체한단 말이에요. 먹는 음식이 잘 체하는 사람은 좀 운동을 하고 막 몸을 놀리고 그러면은 이렇게 썩지 않는 것처럼 잘 몸이 돌아갈 텐데 잘 체한다는 거지. 그래서 먹는 물건이 쉽게 옹체함에 이르고, 그러니까 체하는 데 이르고, 또 뭐요? 혈맥이, 피 흐르는 맥이, 이렇게 혈맥이 능히 유통되지 아니하여 잘 피가 잘 안 통해서 질병이 많이 생기나니 사람은 가 있어. 여기 어려워요. 다시 사람은 가 있어 부지런히 움직여서. 자, 그럼 뭐요? 불가불용법이지 사실은. 써있자 가운데 꼈을 뿐이지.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용법이란 말이야. 요런 거 어렵단 말이죠. 사람은 가 있어 부지런히 움직여서. 요 써는 이걸 받아서 써요. 움직여서 써. 뭐요? 그것으로 써니까 그대로 받아야지. 움직여서 그로 써 이런 뜻이니까 그냥 써 하면 돼요. 움직여서 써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지 않으면 아니 되니라. 가 있어 해고 같잖아요. 다시 여기 사람은 가 있어 부지런히 움직여서 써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지 않으면 아니 되니라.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호추가 좀슬지 아니하고 흐르는 물이 썩지 않음은 왜 그러냐? 그 항상 움직이는 연고로 써라. 사람이 위생의 도를 알지 못하여 운동을 만약 때로 써 아니하면 곧 먹는 물건이 쉽게 옹체함에 이르고 혈맥이 능히 유통되지 못하여 질병이 많이 생기나니 사람은 가 있어 부지런히 움직여서 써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지 않으면 아니 되니라. 읽겠습니다. 호추 불두하고 유수불부는 이기상동고야라. 인부지 위생지도하라.
운동약 불이시하면 즉 식물 이치 옹체하고 혈맥 불능 유통하야 질병 다생하나니 인불가이불근동하야 이장근골야라. 자, 42과 조금씩 길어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42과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겠네요. 편복이에요. 편복. 자, 편복. 재밌는 내용이죠. 흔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편복. 편복은 박쥐예요. 박쥐. 뭐 코로나가 박쥐로 왔니 어쩌니 꽤 시끄러웠죠. 박쥐편, 박쥐복인데 누가 암놈인지 순놈인지 제가 그건 구분 못하겠어요. 이게 암수를 뜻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박쥐예요. 박쥐, 편복, 박쥐편, 박쥐복. 자, 토 달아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조여수홍 할세? 할세라고 해봐요. 한번 해보고 또 틀리면 바꾸면 되죠 뭐. 할세, 조여수홍 할세, 편복, 편복, 상중리 파야, 하야. 조승즉 비입 조군 왈, 왈, 점 하나 찍어볼까요? 점. 조승즉 비입 조군 왈. 오유 양이 칸이, 이거 할 수 없이 띄워줘야겠다. 양이 칸이, 하니 달아보세요. 그럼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유 양이 칸이 고조야 라하고 라하고 또 수승즉 주입 수군왈 또 콤마 오유사족 하니 또 달아야겠지. 그 문장이 같죠. 고수야라 라 하더니 라 하더니 하더니라고 한번 달아볼까요? 미기 이족 체맹 할세, 체맹 할세, 편복 제측 하니 하니 할까? 제라 하더니 하니 제측 하니, 일단 하니 해보세요. 하니 조여수 비지 하야, 조여수 비지 하야, 하야 달아볼게요. 제가 무슨 뜻인지 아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여수 비지 하야 수공척진이라.
니라 일단 써봐요. 자시 편복 함수 포괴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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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운 야출 일어라 일어라 이렇게 해봅시다. 자, 볼까요? 그러면 자, 편복 모르는 글자 세조자죠. 조여수 이거는 다못여자로 더블여자지만 더블여 다못여, 다못은 and의 뜻이라 그랬죠. 조여수 짐승수죠. 짐승수 싸울 홍자죠. 뭐 국회에서 뭐 내홍이 있다. 뭐 내홍이랑 큰 싸움은 아닌데 뭐 란이라든가 뭐 임진왜란 뭐 이런 건 큰 거지만 홍은 자기들 내부적인 싸움 할 때 홍으로 쓰이거든요. 자, 싸울 홍, 또 편복, 상, 중립, 조이길승, 날비, 자, 조, 군왈, 오유, 이양, 날개 익자, 날개 익, 진실로 고 또 나왔죠. 자, 수승즉, 주입, 수군왈, 오유, 사족, 하니, 고수야라 하더니 미기, 얼마기 이럴 때는 안일미 옆에 얼마기, 얼마기, 이족, 결의족이죠. 결의족, 결의족, 결의족. 맺을채, 뭐 약속을 맺다 할 때 맺을채, 실사가 들었으니까 맺겠죠. 맺을채, 맹세맹자예요. 이거 맹세맹, 맹세맹. 자, 편복, 제 겨측이죠. 겨측, 측면 할 때 겨측. 조여수, 더러울비, 뭐 좁을비 이런데 여기 더러울비로 여기 쓰세요. 더러울비. 또 뭐 아덤의 치유, 뭐 비루한 놈, 뭐 이럴 때 이 더러울비, 야비하다 이럴 때도 이 비. 자, 드디어 숫자예요. 이룰 수긴 한데 이룰 수, 드디어 수로 쓰여요. 드디어 수, 함께 공, 물리칠 척, 배척하다 할 때 물리칠 척이죠. 자, 이럴 때는 스스로 자가 아니라 붙어 자자예요. 어디 어디로 붙어, 붙어자로 아십시오. 이시, 그 다음에 머금을 함이죠. 포함하다 할 때 머금을 함, 부끄러울 수, 반찬수 하면은 반찬수로도 쓰이죠. 진수성찬할 때는 반찬수지만 수치심 할 때는 부끄러울 수지요. 안을 포 나왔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울 괴자예요. 뭐 부끄러울 괴, 그 다음에 뭐 낮주, 스물은, 은둔하다 할 때 스물은, 야출. 자, 봅시다. 해석해 볼게요.
새와 짐승이 싸울새. 그러니까 새들하고 짐승들하고 맨날 잘났다고 싸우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새와 짐승이 싸울새. 편복이 뭐예요? 박쥐라 그랬죠? 박쥐가 항상 가운데 서서 중립이란 말이야. 이 편도 이거 뭐 생각나요? <laughs> 뭐 철새 정치인 이 편 들을까 저 편 들을까 할 때 그 얘기죠. 박쥐가 항상 가운데 서서 어때요? 새가 이긴 즉 새 무리에게 날아 들어가 말하길. 새가 이긴 즉 유리한 쪽으로, 그죠? 새가 이긴 즉 새 무리에게 날아 들어가 말하기를 뭐라고? 나는 두 날개가 있으니, 야, 나는 날개 두 개 있잖니. 그러니까 진실로 새라 하고, 그래서 이제 새한테 붙었다가 짐승이 이긴 즉 짐승 무리에게 달려 들어가. 비와 주는 다르죠. 이건 짐승은 달리고 새는 날잖아요. 그래서 짐승 무리에게 달려 들어가 말하길 나는 내 발이 있으니 진실로 짐승이라 하더니, 그러면서 자기 유리한 쪽으로 잘 목숨 부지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얼마 아니 돼요. 이게 얼마 안 가서 이런 얘기예요. 얼마 안 가. 두 겨레가, 그 뭐예요? 새와 짐승이죠. 두 겨레가 맹약을 맺을세. 그 뭐라고 맺었겠어요? 우리 휴전하자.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뭐 이랬겠죠. 그래서 두 겨레가 맹약을 맺을세. 하고 오히려 그러니까 박쥐가 어느 편에 서야 할지 이제 곤란하게 됐죠. 그래서 두 겨레는 좋았겠지만 박쥐는 이제 곤란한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편복이, 박쥐가 곁에 있으니, 그 옆에 있었어. 있었더니 새와 짐승이 그를 더럽게 여겨서, 이 야비한 자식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너 우리한테도 붙었고 쟤네한테도 붙었지? 막 이랬겠죠. 새와 짐승이 그를 더럽게 여겨서 드디어 함께 그를 내치니라. 내치니 할까요? 내치니. 니 라자 뺍시다. 라자 하나 빼, 내치니 이렇게. 그럼 뒷말은 뭐가 있나? 내치니. 아, 니 괜찮겠습니다. 라 하지 말고 니 하나만 합시다. 그러니까 드디어 함께 물리치니, 그를 물리치니 이로부터 이런 얘기예요. 이때부터 이로부터 박쥐가 부끄러움을 머금고 부끄러움을 안아서 수괴하는 마음을 포함해서 이런 얘기예요. 응? 부끄러움을 품고 부끄러움을 포함하고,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품고 부끄러움을 품어서 어때요? 낮에는 숨고 밤에는 나오더라. <laughs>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자, 새와 짐승이 싸울새 박쥐가 항상 가운데 서서 새가 이긴즉 새 무리에게 날아 들어가 말하길 나는 두 날개가 있으니 진실로 새라 하고, 짐승이 이긴즉 짐승 무리에게 달려 들어가 말하길 나는 네 발이 있으니 진실로 짐승이라 하더니, 얼마 아니 되어 두 겨레가 맹약을 맺을새 박쥐가 곁에 있으니 새와 짐승이 그를 더럽게 여겨서 드디어 함께 그를 물리치니 이로부터 박쥐가 부끄러움을 머금고 부끄러움을 안아서 낮에는 숨고 밤에는 나오더라. 이런 얘기죠. 읽겠습니다. 조여수홍할새 편복상 중립하야 조승즉 비입 조군왈 오유량이 카니 고조야라 하고, 수승즉 주입 수군왈 오유사족하니 고수야라 하더니 미기이족 채맹할세 편복 재측하니 조여수 비지하야 수공척지하니 자시 편복 함수 포괴하야 주운야출 이러라.